2024년 11월 8일 금요일 홀리리치의 긍정확언 20가지 힘차게 외쳐 빡! 깨기 전에 오늘 생각보다 대중교통 타려고 그랬는데 또, 일어나니까 또 늦는 거예요. 그래서 미친듯이 또 이제 운전해서 왔습니다. 드디어 프라이데이 금요일이 왔습니다. 예, 금요일 행복한 금요일입니다. 크리스티나 퍼프님 잘 지내시죠? 우리 금요일에 한 주를 끝내는 금요일에 늘 기쁨도 있지만 아쉬움이 참 많았어요. 예. 벌써 내가 한 주간 뭘 했지? 우리 이렇게 항상 회사에서 주간 업무 보고를 쓰는데 뭐 했지 대체? 막 그런 아쉬움 있잖아요. 내가 뭐 하고 살았을까? 그렇지만 이 작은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결국에는 언젠간 열매를 맺는다는 생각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우울해지거나 뭔가 걱정이 되거나 염려, 불안이 올 때 생각을 바꾸는 거를 또 어제 장사의 신 우노 다카시님의 장사의 신을 읽고 나서 좀 도움을 받은 게 있는데, 그분이 그래요. 예를 들어 딱 날씨가 되게 궂은 날씨이거나 아니면 늦은 시간이거나 어떤 날은 손님이 정말 안 올 때가 있잖아요. 정말 안 올 때 그 사람들은 문을 빨리 닫고 싶어져요. 어차피 안 오는 거 뭐 전기세도 아끼고 뭐도 아끼고 체력도 관리하고 다음날 더 열심히 하지 뭐 라고 생각하는 유혹이 온단 말이죠. 그런데 옛날에 은현장 대표님도 그랬지만 절대로 쉬는 건 언제 쉬어라? 죽어서 쉬어라 막 이런 말 할 정도로 처음에는 장사할 때는 몸이 부서져도 어쩔 수 없다는 그런 그 브레이크 타임 갖지 말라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알려야 되기 때문에 회전을 하면서 이 가게를 알리고 어느 정도 탁탁탁 자동으로 거의 돌아갈 만큼 되는 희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우노 다카시도 그래요. 사람이 없을 때 문을 닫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중에 한 명이라도 더 오게 하기 위해서 한 명이라도 더 분명히 누군가가 온다는 거예요. 올 수도 있는데 막 그 사람이 와서 허탕 치고 갈 수 있잖아요. 왔는데 누구 계세요? 없네요. 다시는 안 오고 싶거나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한 명을 습관을 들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발상을 전환을 해서. 저도 영업을 늘 오래 했기 때문에 지금도 해외 영업을 하는데 매일매일 제 머릿속엔 강박적으로 오는 게, 만약에 창창창창 입금이 들어오지 않으면 저는 뭔가 알 수 없는 불안을 느끼는 그 패턴을 굉장히 오래 10년 이상 해왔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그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회사, 이 업체는 왜 연락이 안 오지? 왜 요즘에 좀 오더가 없지? 무슨, 어떠지? 그럼 발상을 얘네 또 우리 떠났나? 문제가 있나? 이거보다는 아, 그래, 얘네한테 뭐를 도와줄 수 있을까? 이 시간이 나에게 주어졌구나. 그럼 얘네 빨리 홈페이지 들어가자. 얘네 카탈로그도 한번 보자. 얘네가 뭐를 판매하는 업체지? 뭐를 하면 얘네한테 도움이 되지? 그런 생각할 수 있는 기회. 오히려 그러니까 바쁘면 바쁜 대로 쳐내느라 정신이 없지만, 바쁘면 좋은 것 같지만 때로는 되게 공허하고 허탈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그 여유, 잠깐의 여유 같은 그거는 이렇게 꼭 모았다 팍 뛰기 위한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잠깐 기를 모은다, 에너지를 모은다는 생각으로 폴짝 뛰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그 업체들이나 누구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시간, 그리고 한 명에 대해서 더 소중히 여기는 걸 배우게 되거든요. 그럴 때는 한 명은 작은 액수가 우리에게 입금이 들어와도, 원래 큰 게 들어와도 만족이 안 돼요. 나중에 작은 것만 완전 무시하게 돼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작은 거라도 감사하면서 아, 이거 이렇게 차곡차곡 들어오는 것 자체가 성취감이고 선물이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좀 발상을 전환해 보면서 이 사람들에게 뭘 도와줄까, 한 명에게 정성을 다하자, 그리고 한 명에게, 한 명은 100명처럼 느끼게 하자, 그런 마음으로 힘차게 삶을 유종의 거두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힘차게 축복하겠습니다. 1 책 읽고 사람 돈다 지혜롭고 거룩한 월 3천 부자 됐다. 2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3 아들 딸 오른쪽부터 하는 격정 만나서 자기 찾아 깠다. 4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일 잘하는 톡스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6 3천만원 11조 했고 7 600만원 성경을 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대단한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11 시력과 영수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가 됐다. 12 영어랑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13 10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100% 사람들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한 인플루언서 됐다. 15 아들 성경 3번 통독했다. 16 아들 딸 창의 능력 공감 능력 길러서 AI를 주도한 아이들, 스마트폰 빠지지 않는 아이들이 됐다. 17 어제 박문수 팀장님이 또 오셔서 우리 주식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 투자에 대해서도 좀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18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세상 화이팅이 넘쳤다. 19 축구 선교했다. 내일도 축구합니다. 20 모두 긍정 확언은 하나님 뜻으로 일변도가 됐습니다. 우리 정말 행복한 마지막 하루 금요일 되시길 바라면서 어떻게 하면 또 발상을 전환할 수 있을까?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는 훈련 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